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아멘. 이 오늘 본문의 배경은 유월절을 앞두고 있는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 유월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내시는 마지막 유월절이었습니다. 이제 이 유월절이 지나기만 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해서 치르실 것이고 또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 유월절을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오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마지막 유월절을 앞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식사를 하던 그 중간에 갑자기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또 대야에 물을 떠오셔서는 제자들의 발을 한 명씩 한 명씩 정성스럽게 닦아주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갑작스러운 행동에 제자들은 굉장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내 발이 아니라 누군가의 발을 씻겨주는 것은 비천한 종들이나 하는 그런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먼지가 많은 팔레스타인의 지역의 특성상 주인이 외출했다가 집으로 돌아오거나 아니면은 집안에 굉장히 귀한 손님이 방문하셨을 때 그때에는 종들이 나와서 주인이나 귀한 손님의 발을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이처럼 누군가의 발을 씻는다는 것은 비천한 종들이나 하는 아주 천한 그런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비천한 종들이나 하는 그런 천한 일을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행하셨으니 제자들이 당황하고 놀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존경하는 선생님이 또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라고 굳게 믿고 있는 예수님께서 갑자기 식사를 하다가 일어나셔서는 그런 비천한 종들의 모습이 되어서 우리에게 발을 씻어주시니 너무 놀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의 이런 당황스러운 반응에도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친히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고 그들의 발을 씻겨주셨고 또 수건으로 깨끗하게 물기까지 닦아주셨습니다. 이제 시간이 흘러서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베드로는 아무리 생각해도 내 발을 예수님께 내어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안 됩니다 이러면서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은 너희가 내가 하는 일의 의미를 모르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베드로에게 발을 내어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계속해서 베드로가 아닙니다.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예수님께 내 발을 내어놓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고집을 부리니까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 말씀이 이해가 가십니까? 제자들은 나를 따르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가족도 고향도 직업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웃고 예수님과 함께 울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직접 목격하기도 하고 체험하기도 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고작 발 하나 씻지 못하게 한다는 그런 이유로 그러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의 뜻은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처럼 애초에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그 관계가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용서해 주신 덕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 되었고 예수님의 의는 우리의 의가 되었으며 그래서 예수님과 전혀 상관이 없었던 우리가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로 더럽혀진 우리의 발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께 우리의 발을 씻어달라고 부탁드려야 합니다. 때로는 그 일이 부끄럽고 꺼려지고 또 주님 앞에서 면목이 없고 죄송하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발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투성이로 더럽혀진 우리의 발은 오직 우리 주님만이 씻을 수가 있으시고 또 그래야만 우리가 주님과 상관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그 행위는 분명한 섬김의 행동이었습니다. 종들처럼 식사를 하던 도중에 섬기기 위해서 일어나신 것이나 또 겉옷을 벗고 수건을 두르신 것도 또 특히 제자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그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모두가 다 비천한 종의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동시에 우리 성도들이란 서로의 죄를 용서해주고 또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한 본의 행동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 우리 성도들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씻어주시는 예수님의 은혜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러한 은혜를 받았듯이 우리 성도들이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고 아껴주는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은혜의 섬김, 사랑의 섬김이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의 핵심이고 또 우리가 서로를 서로를 향한 마음과 관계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죄로 더럽혀진 우리의 발을 계속해서 내어드리고 또 내어드려야만 합니다. 매일 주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주님께 용서를 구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예수님의 죄를 씻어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예수님과 풍성한 교제를 나누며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더러운 발을 주님께 내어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의 섬김을 받고 용서를 받으며 그 힘으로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서로를 용서함으로 하늘의 신령한 복과 하늘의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매일같이 반복하는 죄로 인하여 늘 더럽혀지기만 하는 우리의 발을 주님 앞에서 숨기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부끄럽고 죄송하고 면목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더러운 발을 주님 앞에 내어놓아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도 우리의 발을 씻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주님처럼 서로의 발을 씻어주고 서로의 허물을 용서하며 서로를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직장에서 섬김과 용서의 물꼬를 트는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